안녕하세요. 리뷰 요약입니다. 수백 건이 넘는 리뷰를 일일이 클릭해서 읽기 귀찮지 않으세요? 리뷰 요약은 평점별로 리뷰를 요약하고 키워드를 추출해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공짜로 정보 얻어가시고 금같은 시간 절약하세요. 이번 영상은 허닭 닭가슴살 소시지 그릴후랑크 백 그램 오 종 혼합 제품에 대한 리뷰를 분석한 것입니다. 닭가슴살 및 계란 및 낫또 중 간편 닭가슴살 카테고리에 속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오 점 칠십육 퍼센트. 단백질 섭취 때문에 닭가슴살을 늘 쟁여둡니다. 골고루 하나씩 먹는데 전체적으로 다 맛있어요. 남편이 다이어트 중이라 같이 먹으려고요. 친구가 추천. 닭가슴살 질렸는데 이건 맛있네요. 생각보다 너무 맛있어서 반찬 대용으로도 good. 먹어본 다이어트 식품 중에 제일 나은 듯. 부드럽고 맛있고 아침 대용으로 계속 먹을 듯. 먹었던 닭가슴살 소시지 중 제일 괜찮아요. 식감이 부드럽고 간이 짜지 않아 좋아요. 생각보다 물리지 않게 잘 먹고 있어요. 담백해서 다이어트 식단에 좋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맛있어요. 세일할 때 재구매 예정. 닭가슴살 극혐하는데 이건 맛있어요. 계속 주문해서 먹고 있어요. 사 점 십삼 퍼센트. 타 닭가슴살 브랜드보다 저렴하게 느껴졌어요. 밥이랑 먹기 딱 좋아요. 카레맛 진짜 강추해요. 밥이랑 드실 거면 완전 딱이에요. 다이어트 중이라 야채 곁들여 먹고 있습니다. 받아본 다섯 가지 맛 전부 너무 맛있어요. 특유의 향이 있는 것 같아요. 닭가슴살이 이리 맛있다고? 앞으로도 허닭 소시지 여기서 시키려고요. 맛은 전체적으로 괜찮아요. 요기하기 딱인 것 같아요. 가격만큼 딱 좋고 맛도 괜찮아요. 카레 청양고추 맛이 좋아요. 그 외엔 그다지. 소시지 맛이 좀 밍밍해요. 그냥 먹을만은 해요. 여러가지 다양한 맛에 질리지 않고 맛있어요. 삼 점 오 퍼센트. 렌지 돌리는 것보다 굽는 게 냄새 덜 나는 듯. 이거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걱정이네요. 해동되어서 배송돼서 싫어요. 와, 맛있다 하는 정도는 아니고 괜찮네. 정말 맛이 없어요. 그래도 포장이나 배송은 딱 좋습니다. 저는 재구매는 못할 것 같아요. 이 점 이 퍼센트. 소시지에서 닭뼈 같은 거 나옴. 닭 비린내가 너무 심해요. 지방 많으면 맛이라도 있어야 되는데 맛이 없음. 쫀득하고 터지는 맛이 없어요. 일반 프랑크 소시지랑 별반 차이가 없네요. 비린내 정도가 거의 상한 것 같이 심하게 나요. 먹을 때마다 냄새 안 나길 바라면서 조마조마. 일 점 일 퍼센트. 진심 맛 없고 퍽퍽 텁텁합니다. 단백질도 다른 닭가슴살에 비해 삼 그램에서 사 그램 없네요. 딱딱한 이물질 나오는 거 실화인가요? 먹는 식감이 별로예요. 닭가슴살 잘 먹는 편인데, 하, 볶음밥은 맛있던데 닭가슴살 왜 이래요? 닭고기 맛이 없음. 가공 소세지 맛, 기대 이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하단 설명란에 제품 링크 적어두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리뷰 요약이었습니다.